안녕하세요, 예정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분 모셔놓고 안전에 대해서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이문일 현장에서 장비 안전 담당하고 있는 김현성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확하게 장비 안전은 어떤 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설 현장에 보면은 이렇게 타워 크레인도 있고, 뭐 콘크리트, 네네, 콘크리트 펌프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장비가 있지 않습니까?
아, 저런 거? 어. 네네.
이런 장비들을 관리하고 안전사고가 나지 않도록 담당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장비가 고장나면은 공사가 멈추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공사가 멈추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인명피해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인명피해가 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네. 아.
사전에 계획된 작업과 실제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작업이 상이할 때가 좀 있어요.
어.
그런 계획들을 사전에 우리가 검토하고 장비 기능 점검이라든지 계획했던 대로 어, 위치에 맞게끔 준비해서 작업하는지 그걸 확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콘크리트 펌프카? 펌프카가 뭐예요?
콘크리트를 레미콘으로 갖고 와서 그거를 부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장비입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지반 상태라든지 여러 가지 환경 요건에 따라서 안정도가 좀 떨어집니다.
아. 네. 네.
그래서 그거를 환경에 맞춰서 잘 점검하는 게 저희 역할입니다.
아. 아, 세심하게 하나하나 다 점검을 하시는구나. 그럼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겠네요.
끊임없이 노력해야죠.
끊임없이.
네.
그래서 어떤 노력을 하십니까?
저는 장비 안전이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안전 자격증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어.
타워 크레인, 천공기, 그 다음에 뭐 지게차 이런 것들을 취득해서 장비에 대해서 접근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제 운전하는 방법을 알아야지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장비 면허를 많이 취득을 했습니다.
네. 어. 네. 네. 아. 자격증이 많은 건 알겠어요. 근데 이론과 또 실전은 또 틀리잖아요. 뭐 노하우, 뭐 습관, 뭐 이런 거 있으세요?
건설 현장에서 이렇게 근무하시는 분들이 다 이삼십 년 이상 된 전문가분들이세요.
그죠? 이십, 삼십 년 전문가분이죠.
전문가들 분께서도 가끔 이제 계획되지 않은 작업하실 때가 있어요. 반장님, 요 작업이 네. 계획이 되, 된 작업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계획되지 않은 작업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못하게 하고,
못하게 할 때 어떻게 액션을 취하나요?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나요?
아, 반장님, 계획되지 않은 작업은 하지 마세요 말씀드려도 안 하십니다.
나이가 많든 상관없이
네네. 친절하게 대하고 예의 있게 대하되 안전사고의 위험성이 있거나 아닌 거에 있어서는 강력하게.
다치면 안 되니까.
맞습니다.
아, 자격증도 많고 그러니까 내생남이셔. 이게 삼성물산이 아무나 다니는 게 아니에요. 본인 말고도 대단한 인재들이 많잖아요.
대부분 다 대단한 인재입니다.
그죠?
네.
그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동료들한테.
아, 같이 일하게 돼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훌륭한 인재들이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제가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저희가 같이 점검하고 꼭 두 눈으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안전이란 무엇입니까?
안전은 일상입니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안전은 필수예요. 안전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늘 우리 근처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안전을 쉽게 생각하고 빨리 적응시켜서 이 안전 문화를 이끄는데 활발하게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안전의 노하우에 대해서 어, 또 잘 설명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다는 의미로 저희가 선물 하나 또 준비했습니다.
네네. 어우, 금값이 또 비싼데 또 이렇게.
가슴에다가 제가 하나 드릴게요. 네. 오늘도 이렇게 어, 인터뷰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장비 안전 파이팅!
화이팅!